예, 안녕하십니까. 2월 21일 모닝 LIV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과 금일 모닝 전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지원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김지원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상승에 대한 부담 및 외국인 수급의 숨고르기에 코스피가 약세를 보인 반면 코스닥은 1% 가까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가 2680선을 돌파하는 등 급등에 대한 부담감에 외국인 매도세가 출회되었습니다. 특히 최근 상승의 부담이 높아진 금융, 자동차 등 저PBR주 중심으로 차익 매물이 출회되었습니다. 다음 주 정책 발표를 앞두고 선제적인 차익 실현 및 선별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판단입니다. 종목별로는 오픈 AI의 소라 관련, 영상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연장했고, 정치권의 가상자산 관련 총선 공약이 지속 공개되면서 STO 관련주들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5년물 LPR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시장에서는 1년물 동결에 대한 아쉬움이 존재하지만 부동산 시장 영향력이 높은 5년물을 8개월 만에 전격 25bp 인하하면서 당국의 의지를 확인했다는 점에 의미를 찾는 모습입니다. 해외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미증시는 엔비디아의 실적을 앞둔 경계감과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 또 최근 상승에 대한 부담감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나스닥은 1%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큰 폭 하락했습니다. 실적에 대한 높아진 기대감과 폭발적인 성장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이 작용했습니다. 월마트는 예상을 웃도는 순이익과 배당 인상에 3%대 상승했고, 홈디포는 실적은 예상을 상회했지만 연간 가이던스가 예상을 하회하면서 보합권에서 마감했습니다. 1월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는 전월 대비 0.4% 하락하면서 시장 예상치와 전월보다 부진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5년 만기 LPR 금리 25bp 인하 소식에 상승했고, 유럽 증시는 지난해 4분기 유로존의 임금 상승률이 둔화세를 이어간 것으로 확인된 가운데 보합권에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달러는 FOMC 의사록 발표를 앞두고 연준의 신중론에 대한 경계감이 작용하면서 하락했고, 유가는 지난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출회되면서 1%대 하락했습니다. 관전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익일 엔비디아 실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 미증시가 일부 대형 기술주들의 흐름에 의존도가 상당히 높아진 만큼 이번 실적의 결과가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또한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전일 더들리 전 연은 총재가 중립금리 상향에 대한 의견을 발표하는 등 정책에 대한 신중론도 부각된 상황입니다. 국내는 value up 프로그램 발표라는 정책 모멘텀을 앞두고 선제적인 차익 실현 및 종목 선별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 수급을 확인하면서 차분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미국 ETF 관련 자료입니다. 박유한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일 발간된 ETF 자료 전달드립니다. 미 연준의 조기 기준금리 인하 기대 견제에도 불구하고 예상을 웃도는 강한 경제지표에 S&P 500은 2024년 2월 5,000포인트를 상회하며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에 투자자들은 역사적 고점 매수에 대한 경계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 측면에서 현 시점의 투자를 과도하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는 판단입니다. 1970년 이후 현재까지 S&P 500 역사상 고점 투자 시의 성과를 계량적으로 점검한 결과 S&P 500의 역사적인 최고치에 투자하는 것은 지수 상승세 진정 기다리는 것에 비해 단장기적으로 수익률, 변동폭, 승률 측면에서 뚜렷한 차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실제 이제 그림 2번과 3번을 통해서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그림 2번은 윗부분은 이제 역사적 고점 투자, 그리고 아래쪽은 그 외에 다른 날에 투자했을 당시 수익률과 수익률 범위에 대해서 그려놓은 그림입니다. 이제 12개월 기준으로 보시면 S&P 500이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후에 12개월 평균 가격 수익률 9.3%, 다른 날에 투자했을 때의 평균 수익률은 9.0%로 오히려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 범위 측면에서도 역사상 고점 투자보다 이를 제외한 다른 날 투자의 수익률 분포가 오히려 넓고 더 변동성이 컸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률 측면에서도 역사적 고점 투자와 역사적 고점 투자의 단장기적 성과가 이외에 다른 날 투자 대비 크게 차이가 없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 측면에서도 미국 대형 기술주의 이익 모멘텀이 S&P 500의 주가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2024년 M7 종목은 전년 대비 이익이 22.7% 성장하면서 S&P 500 이익 성장의 31.3%를 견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S&P 500 지수 상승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시가총액의 30%를 차지하는 기술주의 단기적 자금 유출 위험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2023년 말 미국 상장 기술업종 ETF 내 AUM 기준의 17.8%를 차지하는 반도체 업종 ETF에서 최근 5년 내 가장 강한 자금 유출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롱숏 매니저들의 기술주 비중 축소 유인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2월 글로벌 펀드 매니저 survey에 따르면 기술 업종은 2021년 7월 이후에 펀드 매니저들이 가장 투자 비중을 크게 확대한 업종입니다. 반면 에너지 업종의 경우 2020년 12월 이후 가장 투자 비중이 낮습니다. 실제로 에너지 업종에 대한 투자 심리를 엿볼 수 있는 WTI 원유 선물 비상업적 순매수 포지션은 최근 10년 이래 저점 수준에 도달 후 정체 중입니다. 향후 유가의 단기적 반등 시 절대 수익을 추구하는 롱숏 투자자들이 에너지주의 매도 포지션을 청산하면서 기술주 매수 포지션을 정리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때문에 이와 같은 수급 위험으로 기술주 변동성이 높아질 때를 대비해 단기적으로 전술 변화를 꾀한다면 대안으로 RSP를 제시합니다. RSP는 S&P 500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각 기업마다 0.2%의 고정된 가중치가 배정되어 있는 동일 가중 S&P 500 지수를 추종합니다. 따라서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적용해 시총 상위주, 즉 대형 기술주에 좌우되는 S&P 500 지수와 달리 기술주 자금 유출의 충격에 덜 민감합니다. 이 지수의 이익 모멘텀 또한 긍정적입니다. 2024년은 2023년과 달리 M7을 제외한 S&P 500의 나머지 지수에서도 이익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동일 가중 지수의 장기 이익 성장률 전망 또한 9개월 만에 상향세로 전환하며 이익 모멘텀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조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삼성생명의 4분기 실적 리뷰 자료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생명은 이번에 2023년 결산 DPS를 3,700원으로 전년 대비 23.3% 증가시켰습니다. 세븐틴 도입 이후에 배당 성향이 하락한 경쟁 보험사 대비 유사한 배당 성향을 시현했다라는 점에서 저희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4분기 실적 역시 그 보험계약 약관대출 가산금리 하락 영향으로 CSM 및 손실부담 계약에서의 각각 비용 부분들이 반영되었지만 이 부분들이 경쟁 보험사 대비로는 크지 않았다는 점, 또 금리 하락 영향 속에서 투자 손익이 비교적 양호하게 시현이 되면서 컨센서스를 충족하는 이익이 시현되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다만 지금 중기적 주주 환원, 즉 배당 성향 목표로 35에서 이제 45%를 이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이제 2023년도가 이제 35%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향후에 이 배당 성향이 어떤 속도로 증가하고 언제까지 이 45%를 달성할 것인가에 대한 scheduling이 좀 구체화되지 않은 점이 아직은 좀 아쉬운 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value 프로그램이 구체화된 이후에 삼성생명은 중기 자본정책을 확정할 예정이다라고 투자자들이랑 소통을 했고요. 따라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기대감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확인될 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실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4분기 연결 기준 지배주주 순이익은 4,456억 원으로 컨센서스 및 저희 전망치에 부합하는 이제 실적을 시현을 했습니다. 4분기에는 연중 한 번 이루어지는 이제 계리적 가정 변경이 반영이 됩니다. 이번에 계리적 가정 변경 부담에도 불구하고 손실부담 계약 및 CSM 조정이 상대적으로 잘 관리가 되었고, 사업비 예실차 악화로 인해서 전체 예실차 규모가 이제 전분기 대비 크게 감소했지만 사내복지기금이라던가 희망퇴직 비용 등 일회성 비용 등임을 감안을 할 때 양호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계약 CSM 역시 양호한 흐름을 보였고, 금리 하락에 따른 투자손익 개선으로 이익 자체는 양호하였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4분기에 금리 하락 영향으로 인해서 벨은 13조 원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자본안에서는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 안에 보험금융 손익의 감소 요인으로 작용을 할 텐데요. 반면에 금리 하락 영향으로 인해서 금융자산 평가 손익이 증가하였고, 이 부분들이 서로 상쇄되어서 기타 포괄 손익 총액은 전분기 대비 3%의 변동에 불과하였다는 점은 결국에는 AM 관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4분기는 실적의 전체 규모나 성장 그리고 관리 측면에서 모두 양호하였다라고 평가를 내립니다. 자, 다음은 한글과 컴퓨터 관련돼 있는 자료입니다. 이수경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몰캡 담당 이수경입니다. 한컴 4분기 실적 말씀드리겠습니다. 별도 기준으로 매출액 360억 원, 영업이익 119억 원, 영업이익률 33.2%를 기록을 했습니다. 한컴의 주력 제품인 한컴 오피스 2024의 매출이 안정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SaaS와 웹 기반을 포함한 클라우드 매출 비중이 연간 기준 9.3%까지 확대되면서 한컴의 신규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은 점이 눈에 띕니다. 특히 클라우드는 문서의 데이터베이스화를 통해 AI로의 확장 기반을 확보할 수 있어 사업 부문 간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별도 기준의 광고비 증가와 투자 주식 손상평가 등으로 분기 당기순이익은 114억 원 규모의 손실을 기록을 하면서 적자 전환했습니다. 하지만 2024년은 한컴의 새로운 변화가 예정되어 있는 한 해입니다. 한컴은 올해 상반기 중 한컴 도큐먼트 QA 및 한컴 어시스턴트를 베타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글로벌 AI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거듭나는 첫 걸음입니다. AI 관련 기반 확장을 위해 한컴은 지난 1월 클립소프트 클립소프트를 인수하고 포티투마루의 시리즈 B 투자를 선제적으로 완료한 바 있습니다. 한컴은 설립 이후 신규 사업에 대해 인수합병의 투자로 투자 집행을 적극적 그리고 지속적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이와 관련 투자건들이 기존 사업과의 유기적 협력 관계를 이루지 못하거나 기존 사업 부문 가치 제고에 어려움을 겪을 경우에는 주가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는 점은 리스크 요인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오늘 마지막 자료인데요. IPO Brief 자료입니다. 한유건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IPO Brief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유압 로봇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사업 부분은 시험 장비 개발 제조, 유압 로봇 시스템, 시험 평가 용역 서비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이제 국내에서 유일하게 시뮬레이션급 시험 장비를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인데요. 유압 로봇 핵심 부품 full 라인업을 현재 구축을 하고 있고, 주요 제품은 linear actuator, 서보 밸브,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 등이 되겠습니다. 주요 고객사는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중공업 등 국내 대기업이 이제 메인 고객사로 현재 분포를 하고 있고요. 실적을 보시면은 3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80억, 영업 손실 66억 원으로 이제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체크포인트 말씀드리면은 총 1,000억 원 규모의 이제 대만의 이제 교통부 산하 철도 기술 연구인증센터에 시험 장비를 납품하기로 이제 단독 수주를 했고, 이 부분에 이제 partial로 나눠서 이제 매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 구조 설계부터 부품 제조까지 이제 원스톱으로 이제 솔루션이 제공한 부분을 이제 투자 포인트가 되겠고, 리스크 요인은 수요 산업의 이제 CAPEX 투자 감소가 되겠습니다. 공모 개요 말씀드리면 이제 공모가 상단은 11,000원, 하단은 9,000원, 예상 시가총액은 980억에서 1,200억 원이 되겠고, 공모자금 사용 계획 말씀드리면은 신규 상장 통해서 190억 원을 조달하는데 시설자금에 136억, 운영자금에 50억 정도를 사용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준비된 자료 발표를 마쳤습니다. 2월 21일 수요일 모닝 LIVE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